요즘 해외에서 벌어지는 한국인 대상 범죄, 정말 점점 더 잔혹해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태국입니다. 캄보디아에서 파생된 범죄 조직 룽거 컴퍼니라는 이름의 집단이 한국인을 감금하고 협박한 사건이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보이스피싱 조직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조직원끼리 폭행하고 감금하며 심지어 돈을 갚지 못하면 손가락을 잘라버리겠다, 중국에 팔아넘기겠다는 협박까지 했습니다. 심지어 피해자 중 한 명이 태국 주재 한국대사관에 감금 신고를 하자 조직원들은 주먹과 발로 무차별 폭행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대사관과 태국 경찰의 공조로 이들은 결국 체포되어 국내로 송환됐습니다. 이 조직은 원래 캄보디아 국경에서 활동하던 한국인 범죄단체가 근거지를 태국으로 옮기며 생긴 신종 집단, 군부대 사칭, 일반인 위장, 로맨스 스캠까지 모든 수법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 중심에 한국인 세 명이 있습니다. 이들은 사월부터 유월까지 단 삼 개월 만에 한국인 이백육 명을 상대로 무려 육십육억 원 이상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범죄 집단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 해외 곳곳에 이런 한국인 대상 감금형 보이스피싱 조직이 늘어나고 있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결국 해외에서 한국인을 납치하고 협박하는 이 범죄의 뿌리는 온라인 사기에서 출발하지만 이제는 현실 폭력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말하는 한국인 보호 강화가 이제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야 할 때입니다. 국민들이 외국에서 감금당하고 폭행당하는 현실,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 당신은 어떻게 보십니까? 공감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